네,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찬송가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찬송가 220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드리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서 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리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룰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신약성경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아멘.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격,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이 주기도문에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두 단어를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먼저는 파테르라는 단어, 아버지, 아버지여 하는 그 단어, 그 단어가 얼마나 놀라운 단어인지, 여기에서 아버지 파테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나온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여기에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또 이야기를 나눈 것이 우리라는 단어였습니다. 우리. 이 짧은 이 주기도문에 우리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나에서 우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여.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월요일부터 쭉 해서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지금까지 했던 단어는 두 가지, 우리 아버지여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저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관계는 형제요, 자매요, 남매의 지간이 되더라라는 것이죠. 아주 간단한 진리이지만 놀라운 진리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 11절이죠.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누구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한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누구입니까? 많은 성도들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나왔다. 한 근원은 누굽니까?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한 근원에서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거룩함을 입은 이들, 우리 많은 성도들 한 근원에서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 부르느냐? 형제라 부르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사실은 형님 <laughs> 아니면 우리 여성분들은 뭐 오빠라고 불러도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본다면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1장 6절 말씀을 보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럼 맏아들이 누구냐? 우리의 큰 형님 되는 예수님이라. 소크라테스가 형님이 아니고 <laughs> 예수님이 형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맏아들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큰 형님이고 우리는 어떠냐? 한 근원에서 나온 한 형제요 자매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아들들, 딸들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많은 아들, 많은 자녀들을 한 형제요 자매로 삼기 위하여 구원의 창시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이 땅에 보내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뭐냐? 뿔뿔이 흩어져 있던 그 많은 이들을 한 근원에서 난 한 형제요 자매라는 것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깨닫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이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드렸죠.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이고 주기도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런 삶을 살아가셨더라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있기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말씀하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진정 우리 마음에 새긴다면 옆에 있는 성도가 어떻게 보여야 되느냐? 나의 형제요 자매처럼, 나의 가족처럼 이렇게 보여지고 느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물론 요즘 MZ세대들은 가족 같은 분위기 정말 싫어한다고 합니다. <laughs> 직장에서 정말 싫어한다고 하는데, 그렇지만은 뭐 그런 것은 또 다른 현상이고 사실 그 본뜻은 다른 의미이겠죠. 옆에 있는 성도가 나의 가족처럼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온전히 기도하는 자로의 모습으로 서 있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들은 우리를 넘어서 가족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 나에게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게 합니다. 그렇죠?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식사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나는 이제 먹고 살만하다고, 나는 그래도 내일 먹을 끼니가 있다고 거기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문제가 끝났으면 지경이 넓어진다는 것이 내 권세와 권력과 이 능력이 막 넓어지고 세계 만방에 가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는 거죠. 나는 먹고 살만하면 됐어. 그러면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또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또 누군가를 위하여 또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면서 그런 가운데 선한 영향력이 커지는 것, 그게 지경이 넓어지는 거지. 어디 가나 아이고 누구 오셨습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지구가 100명의 마을이라면 그런 동화책이 있습니다. 지구가 100명의 마을이라면 동화책이 있습니다. 짧은 책입니다. 그냥 앉으면 5분이면 끝나는 책입니다. 근데 그 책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77억의 지금 인구를, 전 세계 인구를 100명으로 줄여본다는 거예요. 그 퍼센테이지로 줄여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100명 중에 70명이 문맹이라고 합니다. 문맹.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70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50명이 영양실조의 상황에 놓였다는 겁니다. 50명이. 내 주변에 그런 사람 잘 없는데요. 그렇죠. 우리 당장에 지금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 많이는 없죠. 그러나 더 눈을 크게 뜨고 기도의 지경을 넓혀보면 이 땅에 100명의 사람이 살면은 50명은, 그 중에 절반은 굶주림 가운데 놓였다라는 것입니다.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 책도 참 추천 도서로 참 권하고 싶습니다. 왜 세계의 절반이 굶주리는가?
양식이 100개가 없어서 100명이 못 먹는 게 아니고 골고루 나누어지지 않으니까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내가 아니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합니다. 내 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죄까지 포함해서 타인의 죄 때문에 내가 아파하고 내가 사함을 받은 것 때문에 옆에 있는 형제가 함께 기뻐하고 그렇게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주기도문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우리입니다. 우리. 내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앞에 닥친 시련 앞에서 우리 모두가 한 배를 타고 있음을 체험하고, 그런 가운데서 주기도문을 제대로 하면은 나는 사라지고 우리로 발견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물론 얼마 전에 이제 지난 겨울을 보내면서 제가 만난 단어였는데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이익의 사유화, 손실의 이익의 사유화, 손실의 사회화. 말이 좀 어렵죠. 이 새벽부터 <laughs> 좀 어렵죠. 이익의 사유화. 이익이 나면은 자기 거라 하면서 가져가 버린다는 거예요. 손실이 나면은 이거는 우리 모두의 몫이야 하면서 사회화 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과거에 그런 적 많지요. 큰 기업들 시큰 자기 거 다 챙겨놓고는 <laughs> 그 회사가 넘어질 동 말동 되니까 이 기업이 무너지면 우리 사회가 전체 무너지는 것처럼, 그래서 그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국민의 엄청난 혈세가 들어갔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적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은행들이 많이 그랬죠. 은행에 계신 분 있으면 좀 양해하고 들으십시오. 은행들이 많이 그랬습니다. 곤란하죠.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많은 서민들은 이자 내기 바빠서, 우리 교회 제가 이자 내는 거 보니까 참 끔찍하더라고요. 이자 내기 바빠서 그렇게 허덕이는데 시큰 장사해서 은행 좋은 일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곤란하죠. 이익의 사유와 손실의 사회화, 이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라는 의식을 깨트리게 되는 거죠. 아, 우리라고 생각하면 나만 바보가 되는구나. 너 생각하고 남 생각하면 내만 바보가 되는구나. 이런 세상이 되니까 아이들이 점점 점점 더 이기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면서 당하는 것도 어쩔 수 없지만 알면서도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니 모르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바보 같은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너무 똑똑하면 곤란해요. 과거에 교회 다닌다 하면 사람들이 어떤 인식이 있냐면 되게 착하대. 아이, 제가 교회 다니고 되게 착하대 이랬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런데 어느 순간 교회 다니는 사람 하면은 지껏 되게 챙긴대, 이런 인식들이 생기기 시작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는 곤란하다는 거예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알아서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다 알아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몰라주고 좀 속아주고 막 그러면서 감동이 있는 거지. 그러면서 뭔가 변화가 있는 거지. 네 거 내 거 다 나누고 나누고 이래 버리면 무슨 감동이 있고 뭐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모르고 속아가라는 것이 아니고 다 알아야 돼요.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연구하기도 하고요. 알지만 내가 한 번 더 속아준다. 알지만 또 한 번 넘어간다. 그러면 그 사람들도 알아요. 알면서도 넘어가 주는구나. 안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고백을 합니다. 기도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를 우리라는 것을 발견하는 행위입니다. 기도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알게 하는 과정입니다. 주님의 율법을 정리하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라고 하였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하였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십계명의 그 10가지의 계명도 결국에는 하나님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이야기 드립니다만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 혹 있습니다. 그 사람 신앙은 참 좋은데 사람은 별로야. 이 말이 뭐냐면은, 그건 정말 네모 같은 세모야. 이게 이해가 돼요? 네모는 네모고 세모는 세모지 네모 같은 세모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 신앙은 좋은데 사람은 별로야. 이 말은 틀렸다는 거예요. 그 사람 교회는 열심히 열심히 다니고 뭔가 기도를 맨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만나보면 사람은 별로야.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으나 신앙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신앙은 좋은데 사람은 별로야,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좋다고 그 사람이 신앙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죠? 교회 안 다니고 하나님을 모르면 그 사람을 보고 신앙이 좋다라고 할 수는 없죠. 물론 그런 사람들이 있죠. 야, 이 사람 교회 다니면 정말 장로감인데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이 사람은 정말 교회 다니면 권사감인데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런 사람 있죠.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좋은 사람 맞지만 그 사람 얼굴이 신앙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 좋은 사람은 사람도 좋아야 합니다. 좋은 사람이라 이렇게 인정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좋다라는 말 이야기 드렸죠. 지난주 이야기 드렸죠. 좋다라는 말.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잘 모르는 분이 계셔가지고 누군가 했더니만은 아, 예, 옆 동네, 같은 동네에 사는 옆 동네 교회 권사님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권사님들 들으세요. 좋다는 게 무슨 말인지. <laughs> 예, 좋다라는 말은 예, 조화롭다라는 말에서 있다 했죠. 그처럼 어느 곳에 가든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조화를 만들고 조화롭게 하고 하모니를 이루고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친구 사이에서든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누가 되었으면 좋겠느냐? 할 수 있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아이, 제가 우리 친구 중에 권사인데 정말 잘해. 아이, 저 친구가 우리 어느 교회 안수 집사라는데 아이, 우리끼리 정말 잘해. 그런 이야기 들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거죠. 폴 투르니에라는 기독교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폴 투르니에, 기독교 심리학을 개척하다시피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한 유명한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 그 하나는 결혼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이해되셨습니까? 결혼은 혼자 못 하잖아요. 결혼은 혼자 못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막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밤 깊도록 동산 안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되어져 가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표현한 것처럼 공사 중인 거죠. 공사 중. 때로는 공사 중이라 불편해도 그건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함께 만들어가는 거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는 사랑이고요. 사랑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상대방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그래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모두는 형제요 자매임을 아시고, 옆에 계시는 모든 분들, 앞에 계시고 뒤에 계시는 모든 분들을 형제로 자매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이 저에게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평강교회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가 울면 나도 울고, 너가 웃으면 나도 웃고, 너가 아파하면 나도 아파하고, 너가 좋아하면 나도 좋아하고, 너가 고민하면 내가 들어주고, 너가 힘들어하면 내가 위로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너와 나의 관계, 형제요 자매의 관계, 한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모였으니 그렇게 형제애와 자매애로 얽히고 설키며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아가는 우리 평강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못다한 사랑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며 살기에도 빠른 세월 가운데 하나님 마음껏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을 또한 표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쁜 몸짓으로 또한 밝은 웃음으로 따뜻한 말로 그렇게 사랑을 표현하며 나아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평강의 성도들 기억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깨달아 발을 내딛는 곳곳마다 조화를 이루며 나아가는 좋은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장로 수련회에 돌아오는 우리 강장로님, 장장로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 피곤함 쉽게 아버지 이겨내게 하여 주옵시고, 좋은 여행 속에서 보았던 또 경험하였던 그 또한 새롭게 충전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믿음의 교회, 우리 평강교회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되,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는 자들 많이 있사오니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 진로를 위하여서 또는 결혼을 위하여서 또는 태어의 생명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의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 힘 더하여 주심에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 우리의 자녀이자 곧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그들의 삶을 이끌어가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맡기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로 기도하시고 편히 돌아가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